보기보다 어려운 거예요. 연습 많이 했어요. 금방 끝납니다. 이런 거. 날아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짧으니까 집중해서 보세요. 날아갑니다. 하나, 둘, 다 같이. 하나, 둘, 셋. 짧아요. 감사합니다. 짧다고 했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풍선. 자. 어, 이게 보기보다 어려운 거예요. <laughs> 후, 한번 박수와. <laughs> 다시 할게요. 갑니다. 풍선. 잡아서. 강아지. <laughs> 갖고 싶은 사람. <laughs> 양보해줘, 양보. 라. 박수 부탁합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어, 강아지 괜찮아요? 음, 좋아요. 여기 있잖아. 바람을 후 하고 불어줄 수 있어? 후. 와. <laughs> 자, 선물 고마워. 화이팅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, 하나 더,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하나 더. 조금 더 어렵게 불어보겠습니다. 풍선 하나 보는 것도 어려운 건데 조금 더 어렵게. 풍선 한 번에 두 개 불기. 할 수 있다? 갑니다. 할 수 있어? 간다.
야우씨, 두 개. 이런 거 있어요, 이런 거. 사랑합니다. 하트 잡아서 돌려, 돌려. 이야. 와! 박수, 박수! 아, 감사합니다. 좋았어. 그러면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공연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. 이번에는 아, 조금 위험한 건데 갑니다. 자, 짜씨! 감사합니다. 뭐 할 거냐면 풍선을 먹을 거예요. 풍선 먹고 본격적으로 공연 한번 해볼게요. 괜찮아요? 괜찮아요? <laughs> 마지막은 불쇼. 불쇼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풍선 먹을 수 있어? 먹겠습니다! <laughs> 자, 잠깐만요. 아, 지금 너무 잘하셨는데 박수가 <laughs> 여러분 오늘 놀러 오셨잖아요. 마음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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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너무 좋아, 너무 좋아요. 먹겠습니다 하면 예! 이렇게 도와주세요. <laughs> 해볼게요. 풍선 먹고 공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할 수 있다. 갑니다. 먹겠습니다. 잊지 마시고 갑니다. 먹겠습니다. 먹어! 진짜! 가요! 야! <laughs> 공연 한번 해볼게요. 박수 약합니다. 박수! 박수는 크게, 박수는 크게, 박수는 크게, 박수는 오케이, 바로 갑니다. 첫 번째 가요. 첫 번째는 자, 이런 이런 거 있어요. 이런 거. 야, 이런 거 두 개, 두 개. 할 수 있다. 갑니다. 두 개.
그냥 할게요. 그냥 두 개 고. 야, 두 개. 박수는 크게, 박수는 크게, 박수는 크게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또 조금 더 어렵게 해볼게요. 이 상태에서 어렵게 갑니다. 간다. 모자. 야.